반짝반짝 빛나는 우리들 ShiningKids 하나님의 말씀 받고 자라나는 주의 꿈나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져도 결코 두렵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주님 계시니 흔들리지 아니하리. 란 세상 유혹을 돌파하라 주님의 이름으로. 외쳐라 오직 주님의 말씀 선포하라 세상 향해. Don't stop keep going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가 그 세계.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안아주면 우리 친구들이 의외로 너무 좋아요. 그렇죠? 사랑합니다. 내 삶의 예배가 되어 매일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당신의 삶이 주님이 되어 매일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당신의 삶이 주님이 되어 매일의 삶을.
왜냐하면 이 영적인 싸움, 보이지 않는 이 싸움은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이에요. 마음속에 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는 어디에 있다? 내 마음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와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만든 메달은 이렇게 사탕 메달이에요.
사탕 메달 아닌데요?
자, 우리 젤리 메달이라고.
이게 너무 안, 너무 두껍고 잘 안 나오네.
그러면 우리 네임펜으로 적을까?
일단 이거 윤태양에 썼지. 아, 이거 잎을 노란색으로 할 거다. 너 요자 아니야?
더 많은 친구.
선생님, 얘는 왜 요자예요? 나 낙타.
승민아, 맨 네모칸에다가 한승민 이름 적어줘야 돼. 그래, 우리 이따가 메달 안 바뀐다?
말씀용사 강예원! 우후! 목걸이 해주십시오, 선생님. 우와, 예원이. 위 어린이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힘써 암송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음과 같은 점을 잘 해냈기에 이를 칭찬하며 상장을 수여합니다. 자기 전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강예원! 말씀용사 강정원.
나오세요.
정원아 나와야지. 박수, 얘들아 박수.
우와.
자, 정원이는요 말씀 용사로서 매일매일 큐티를 했어요. 박수. 권이솔. 우와. 자, 권이솔. 이솔이는 공부를 매일매일 하고 잘한대요. 칭찬합니다. 우와. 우와, 박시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와. 박시안 말씀용사 바로 앉아서 말씀을 잘 암송해요. 우와. 목걸이 하고 선물 꽃다발 받고.
나 맨, 그리고 선생님 얘가
우와, 백나은! 우와. 라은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라은 말씀용사 백나은 매일 예배 드려요. 박수. 우와, 우와. 윤태양. 자, 태양이 이쪽으로 오세요. 자, 말씀, 말씀용사 윤태양은 수학을 아주 아주 잘해요. 박수. 신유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와, 우와.
엄마 어딨지?
자, 말씀 용사 신유은은 일어서서 암송을 잘했어요.
야, 게임하자 이제.
매일 기도를 했어요. 박수. 자, 꽃다발. 최하준. 네. 자, 말씀 용사상 하준 종이접기를 잘해요. 큰 소리로 암송하고 매일 기도를 했어요. 우와, 축하해요. 우와. 우와, 하임. 자, 말씀 용사상 하임은 매일매일 암송했어요. 우와. 우와. 한승빈. 자, 말씀 용사상 한승빈 재밌게 활동했어요. 박수. 축하해요. 말씀 용사 황예원. 말씀 용사상 황예원 매일매일 기도를 했어요. 우와. 축하해요. 우와. 꽃다발도 받으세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붙이라. 이는 그들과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아멘.
자, 거기부터 맞네요. 저기 마지막에 마지막이에요. 야, 오늘 인내만 힘쓰네, 힘써.
다음 읽으면 잠이 쏟아지는 성경은 뭘까요? 시우. 정답.
이야.
지금이 시간이 몇 시인지를 세 글자로 물어본다면? 어, 시우.
몇 시야?
어, 정답.
뭐라고?
메시아, 몇 시야?
예, 씨. 야, 이걸 어떻게 맞췄어?
넌센스죠, 넌센스. 성경 인물 중 드라이버와 가장 친한 사람은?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디 있어?
어.
채원, 채원, 채원. 어, 누구?
어.
어, 채원, 채원 했어요, 채원. 채원 정답.
아, 먼저 했어? 어.
채원이 맞췄어요.
태훈이가 먼저 맞췄어?
나사로.
내가 못 봤네. 미안해.
세 글자고 오로 시작하는 성경이에요.
오.
정답. 오, 바다.
와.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 가장 나이가 어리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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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채, 채원이가 먼저 맞췄어.
채원이, 채원이. 아?
아닌데요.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아, 여기한테 말해.
아인이가, 아인이가, 아인이가 먼저 했어요.
백남사 선생님.
뭐. 누가 네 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살이죠.
네, 보고 마지막 문제니까 맞춰주세요. 넘겨주세요. 저는 원래
네. 채원이가 제일 먼저. 아, 잠깐, 잠깐. 채원이가 먼저였어요. 여기, 여기 먼저.
네, 정답입니다.